네, 반갑습니다. 잠시만요.
됐다. 그렇습니다. 자, 오늘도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말이 왜 이렇게 안 나와. 오늘도 순수하고 담백하게 리얼릭하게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 한 번씩 꾹꾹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소통 방송이 되겠고요. 또 소소한 일상으로 또 여러분과 함께 이렇게 하고 또 이렇게 바깥 상황 보면서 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짧게 굵게 하는 만큼 여러분 잘 <laughs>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어떤 거 하면 좋을까 하다가 우선은 소통을 먼저 하겠습니다. 일단은 어떤 얘기를 할까 하다가 최근에 들어서 뉴스를 보면서 진짜 많은 사건들이 있고 또 진짜 생각을 해보면은 진짜 대한민국의 진짜 현실인 것 같아요. 뭐 그렇다고 해서 그걸 인해서 뭐 비판하거나 뭐 이게 뭐 저기 한다든지 저기 하진 않아요. 저는 웬만하면 뉴스는 잘 안 봐요. 안 좋아하기 때문에. 관심도 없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딱히 뭐 저기 하지 않고 그렇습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뭐 아예 안 보는 건 아니고 진짜 어쩔 때만 이렇게 보는 거지, 안 그랬으면은 관심도 없으면은 저거 안 받겠죠. 조금이라도 관심 있으니까 보는 거죠. 그리고 날씨 때문에 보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중요한 내용도 있지 않을까라는 싶은 생각이 들어서 보는 것도 있고 합니다. 진짜 여러분들 요즘에 밖에 나가보세요. 늦은 밤에 나가잖아요? 아니면 그 외에도 등등등. 진짜 무서워서 밖에 못 나가겠어요. 진짜 지금 여기저기에서 칼부림 사건 때문에 진짜 많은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또 그거에 인해서 국민의 이렇게 불안정을 이렇게 저기 하면서까지 해야 하나 라는 생각도 들고, 응? 본인이 이렇게 열받고 저기 하면은 그냥 조용히 그냥 저기 하면 될 것을 굳이 이렇게 국민들한테 이렇게 피해를 이렇게 주냐 하면서 아무 점 없이 국민한테 이렇게 살인하지 않나. 진짜 악동적입니다. 진짜 정말 사악해요. 사악해. 그래서 여러분들 진짜 3단봉 있잖아요. 그걸 구매를 하세요. 구매를 하셔서 진짜 무한마를 다 깨버리고 진짜 무한마를 들고서는 그냥 저기 하세요. 그냥 무한마를 들고서는 무한마로 다 그냥 다 아포치기 해버리고 그냥 무한마를 다 쪼아버리세요. 그냥 아니면 그냥 이렇게 그냥 무한마를 그냥 다 이렇게 빠라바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만약 이렇게 칼을 이렇게 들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어떤 조치를 하시든지 간에 준비를 해서 가세요. 만약에 그런 사건들이 발생할 경우에는 말이죠. 진짜 아무 무기 없이 저기 했다가는 진짜 저기 할 것 같아요. 그래서 Oh my God 입니다. 진짜 골치 덩어리입니다. 진짜 그전에는 안 그랬었는데 최근 들어서 그랬던 것 같아요. 뭐 안 좋은 일이 있다든지 뭐 해서 특히 20대들이 그런 것 같아요. 진짜 요즘 애들은 왜 그렇게 못된 것만 이렇게 골라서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진짜 생각을 해보면 그렇다는 얘기죠. 예. 그래서 여러분도 조심해 주시고 조심 조심 해주시고 또 밤에는 또 필요한 아닌 이상은 불필요한 외출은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진짜 그런 사건들로 인해서 진짜 밖에 나가기가 진짜 싫어요. 진짜. 아마 대부분 뉴스를 봐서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피해 없게끔 잘 요령껏 잘 대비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벌써 8월달 이제 절반 끝에 지나가고 이제 얼마 이제 며칠 안 남았습니다. 며칠이 아니죠. 한 몇 주 안 남아, 일주일 정도 남았나? 2주 정도 남았나? 아마 그럴 거예요. <clears throat> 아무튼 남은 8월달 잘하게 하시고, 직장 다니신 분들은 회사 잘 다니시고, 또 학교나 학원 다니시는 우리 10대 분들 잘 이렇게 다니시고, 또 집콕 하시는 분들 잘 이렇게 보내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남은 8월달 진짜 잘 보내시고, 또 맞이하는 9월달도 또 파이팅 하자고요. 자, 이것으로 소통은 마치고요. 바로 바깥 상황 보면서 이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짧게 굵게 할 거라서 오늘 길게 안 합니다. 자, 오늘 날씨가 상당히 좋아요. 아우, 더워라. 덥다 더워라. 자, <clears throat> 이게 날씨가 상당히 좋습니다. 구름 많고요. 자, 나가는 차들도 보면은 없어요. 자, 이렇게 구름이 이렇게 많이 꼈다는 것은 비가 온다고 하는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비가 올지 안 올지. 자, 오늘도 바깥 상황을 뚜렷하게 보여주기 위해서 방충망을 열겠습니다. 여기 방충망 사이사이 보면은 좀 날카로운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 조심을 해서 해야 돼요. 아우! 아우. 방충망이 너무 뻣뻣해서 문제야, 문제. 얼른 교체를 하던가 해야 하는데. 자, 보시는 것 같이, 아우, 따스라. 손을 이렇게 뻗잖아요? 제 손을 이렇게 보면은 따스하고 더워요. 지금도 이렇게 가만히 서 있고 이렇게 조금만 움직여도 금방 더워요. 진짜.
아우, 그렇습니다. 이 바닥만 보면 아시죠? 얼마큼 더운지. 그리고 햇빛이 얼마나 따스한지도 예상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어디 보자. 방충망을 이제 닫겠습니다. 아우, 아우, 따봐라. 그렇습니다. 아우, 조금만 움직여도 덥네요. 자, 이게 아무리 사소한 일상이라고 할지라도, 똑같은 일상이라고 할지라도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하는 거니까 잘 감안하셔서 양해해 주시고 저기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구름이 많고요. 엄마 깜짝아. 어우, 쉣, 거미. 아, 놀래라. 아, 잠시만요. 어우, 씨, 거미. 됐습니다. 아, 거미 때문에 깜짝 놀랐네. 약간 솜사탕처럼 보이죠? 차 오가는 소리도 들리고. 날씨 한번 되게 따스하네요. 날씨가 생각보다 좋아요. <clears throat> 자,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늘 이렇게 짧게 굵게 아마 이렇게 해봤는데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으면은 다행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또 짧게 굵게 만화 해봤는데, 오늘은 생각보다 이렇게 뭐 이렇군 저렇군 간에 해서 떠나서 뭐 이렇게 구저구저 이렇게 말하는 것보다는 오늘은 할 말이 없어요. 딱히 뭐. 왜냐면 추가 방송 때 이미 다 말씀 드린 것도 있고, 그에도 있기 때문에, 오늘 뭐 그냥 짧게 굵게 해보려고요. <laughs> 아무튼 간에, 오늘도 남은 시간들 잘 보내시고요. 다음 라이브 방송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은 음악 없이 이렇게 시작해서 이렇게 끝나는데요. 앞으로 음악 없이 이렇게 진행을 할까 합니다. 여러분도 그거 참고로 알아주시고 양해 말씀 드려주시고, 예, 뭐라카노? 뭐라카노? 양해 말씀 드립니다. 자, 확인할 거 확인하고 전에 방종하겠습니다. 오늘따라 발음이 꼬이네요. <clears throat> 자, 됐고요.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see you later. Bye bye. Adios. 다음 시간에 만나요. 뿅. <clears throat>